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영양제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콜레스테롤 흡수 억제를 위한 파워블럭 키토산이라는 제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콜레스테롤은 인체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하죠. 그런데 이 콜레스테롤은 음식을 통해서도 흡수가 되지만 부족할 경우에는 어, 필요에 따라서 우리 몸에서 합성이 되기도 합니다. 콜레스테롤 또는 지방이 많이 함유가 된 음식을 즐기는 사람의 경우에는 콜레스테롤 때문에 혈중에 콜레스테롤 수준이 높아지면 이 혈관 건강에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물성 지방이 함유된 음식을 즐겨 드시는 분이나 건강을 위해서 콜레스테롤 관, 이 수준을 관리를 하셔야 하는 분들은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주는 요 키토산 함유 제품, 요 파워블럭 키토산을 섭취를 하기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요 파워블럭 키토산은 갑각류의 껍데기에 추출한 키토산과 콜라넛, 아세로라 농축물, 그리고 엘카르니틴을 제공하는 뉴트리라이트의 건강식품입니다. 어, 여기 갑각류의 껍데기에서 추출을 해서 그런지 여기 저희 이 통에도 이렇게 게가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요 키토산, 콜라넛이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찾아봤는데요. 키토산은 식이섬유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체내에서 콜레스테롤을 도조, 조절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성분인데요. 어, 이 키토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저희가 이야기를 하는 엘디엘을 감소시켜줍니다. 요 음이온성을 띠는 담즙산과 결합을 해서 요 나쁜 콜레스테롤을 체외로 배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요, 담즙산은 체내에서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소화를 하는 데에 이제 역할을 하는데요. 키토산이 이를 배출을 하면 몸은 새로운 담즙산을 만들기 위해서 또 혈중에 콜레스테롤을 사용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결과적으로 엘디엘 수치가 감소를 하게 됩니다. 네, 또 이 키토산은 지방을 흡착하고 배출을 해서 혈중의 지방 수치를 낮추고 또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는 것을 방지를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콜라넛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지방 대사를 촉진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지방 연소를 돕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콜레스테롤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이 콜라넛에는 함유가 되어 있어서 엘디엘의 산화를 막고 또 혈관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카보저스트인데요. 한국, 어, 전통적인 한국인의 식사에는 요 카보저스트 역시 식이섬유로 가, 이렇게 가득 들어있는 제품인데, 이 정통적인 한국인의 식사에서는 잡곡밥이라든지 나물, 신선한 채소 등을 통해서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를 할 수 있었는데, 이 현대인에게는 하루 세끼를 제때 챙겨 먹는 것조차 어려운 일이 되었죠. 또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 일부러 끼니를 거르거나 식사량을 줄이는 사람의 경우 요 식이섬유가 부족해서 배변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요 카보저스트는 식이섬유뿐만 아니라 뉴트리라이트에서 재배한 강낭콩 추출물, 또 대두 추출물, 파슬리 농축물 등 부원료를 함유를 한 식이섬유 보충 제품입니다. 자, 요 식이섬유 보충 제품과 어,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는 화이버 식이섬유라든지 요 비츠 식이섬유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제가 어, 이렇게 찾아봤는데요. 요 카보저스트 같은 경우에는 탄수화물 흡수를 조절하는 기능성 식이섬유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이 체내에서 당으로 분해되는 것을 억제를 하고 혈당 급상승 방지나 탄수화물 섭취를 조절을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보저스트는 이 한국인에 맞춰서 탄수화물 관리에 초점이 맞춰진 식이섬유 보충제이고요. 어, 파우더나 비츠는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음, 변비 개선이라든지 어, 콜레스테롤 그리고 장내 장 건강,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요 파우더 식이섬유였고, 또 이 비츠는 이 혈류 개선, 혈관 혈관 건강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수용성, 불용성 요 식이섬유를 모두 섭취를 하고 싶을 때 요 비츠를 먹는다든지 이렇게 되어 있었고, 카보저스트는 요 탄수화물 조절에 보다 포커스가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영양제 부분이 끝이 났고 다음 영양제까지 말씀을 드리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 영양제 파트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뉴- 어, 암웨이에서는 그로잉랩이라고 해서 성장기에 자라나는 아이를 위한 요 솔루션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 아이의 성장 환경을 다각적으로 분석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툴입니다. 그래서 통합 성장 데이터를 저희가 관리를 할 수 있고, 맞춤 영양을 일 대일로 에이비씨에 가시면 요 컨설팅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요 지속적으로 관리를 지원을 해주는 이 뉴트리라이트 그로잉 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로잉랩에서 제 이 건강성장 플랫폼 그로잉랩에서 제공을 하는 분석에는 장내 미생물 환경 분석 마이랩, 요 어른들도 하는 요 마이랩이 있고, 성장 유형과 체성분을 분석을 하는 인바디 프로그램, 그리고 자세나 체형을 분석하는 엑스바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 엑스바디의 경우에는 여기 조그맣게 보이시는 사진이 있죠. 이렇게 뼈라든지 요런 골격, 자세 이런 것들을 이렇게 측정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뼈나이 유사사례 검사, 아, 검색까지 가능하고 영양지수 검사, 그리고 건강 성장을 위한 맞춤 영양 일 대일 컨설팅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각적으로 성장 현황을 분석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데이터들을 통합 성장 데이터를 저희가 체계적으로 관리 또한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로잉랩 앱으로 확인을 하는 건강성장 레포트가 있고요. 일상에서 이제 건강성장 가이드를 통해서 어떻게 내가 어, 건강한 습관을 성장, 아, 건강성장 습관을 유지를 하면 좋을지 요 건강성장 가이드까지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 이 변화 추이를 저희가 확인을 하는 것 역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성장 변화를 한눈에 보실 수 있는 그래프까지 앱에서 통합적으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네, 그래서 그로잉랩 이용 가이드 한번 살펴보고 이거 시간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로잉랩 스타터 팩은 여 마이크로바이옴 마이랩 어, 확인 키트에 이 스타터 팩 재구매 시 삼만 원 할인이 되는 할인 바우처와 함께하면 좋은 제품을 만 원 할인해주는 할인 바우처가 함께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 키트로 장내 미생물 환경 분석뿐만 아니라 함께 제공되는 성장 분석 쿠폰 번호를 앱에 입력을 해서 전국 에이비씨에서 그로잉랩 성장 분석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 그로잉랩 스타터 팩을 구매를 하시고 건강성장 플래너 앱을 다운로드를 하시고 부모님이 가입 후 참여 자녀 정보를 등록을 해주시면 이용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그로잉랩 성장 분석은 요렇게 이, 어, 리플렛에 포함이 되어 있는 쿠폰 번호를 이제 등록을 하시고 전국 에이비씨의 방문 예약, 사전 예약을 통해서 방문 예약을 하시면 이 그로잉랩 성장 분석 및 일 대일 맞춤 영양 컨설-, 컨설팅이 가능합니다. 마이랩 또한 마이랩 그 사이트에서 요렇게 자녀 프로필을 추가를 하시고 키트를 등록을 하셔서 분석을 진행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분석이 완료된 데이터를 앱 내에 연동을 해서 다섯 가지 그로잉랩 메뉴에서 다섯 가지 지표의 분석 결과를 한눈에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육 개월 후 재구매를 통해서 재측정을 하고 체계적인 성장 관리를 이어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이렇게 요거 관련해서 이 진행을 이비에스에서 진행을 한 다큐멘터리, 아이의 성장이라든지 어, 체중 관리를 진행을 한 다큐멘터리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함께 봐보시면 이 그로잉랩에 대한 이해라든지 효과를 함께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뉴트리 퀴즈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